회장님을 앞에 모시고 개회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희망과 도전 신년회 대회장을 맡은 챌린지뉴스 대표 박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출발의 시점에서 지난 십오 년간 실천을 통해 대한민국의 도전 정신을 확산해온 도전한국인운동본부와 도전한국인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사회의 변화를 이끌어온 의미 있는 실천의 성과이며 오늘의 이 자리는 그 축적된 노력 위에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신년회는 형식적인 인사를 넘어 도전의 가치를 함께 확인하고 미래를 향한 연대를 다짐하는 자리입니다. 아울러 오십 개 모범단체가 함께하는 책임있는 협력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뜻깊은 성과로 오늘의 영예를 안으신 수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바쁘신 가운데 자리를 함께해 주신 귀빈 여러분과 모든 참석자 여러분께 정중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실천과 도전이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이천이십육 년 희망과 도전의 길을 함께 굳건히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